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진단서는 처음에 발급받는 어, 초진 진단이 있고요. 나중에 추가로 받는 추가 진단서가 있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할까요? 처음에 받는 진단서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받는 진단서는 별 효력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허리를 다쳤습니다. 허리 다친 환자에 대해서 삼 주 진단이 나왔어요. 요추염좌로. 근데 삼 주가 지나도 계속 더 아파요. 그래서 추가 진단을 받으면은 아, 삼 주 동안 치료를 했는데 아직까지 환자가 낫지 않았으니까 앞으로 한 이 주 정도 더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이 주에 추가 진단이 나온 거죠. 그럼 그 환자는 오 주 진단이 되나요? 삼 주 플러스 이 주 해갖고 오 주가 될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 환자는 삼 주 진단입니다. 초진을 기준으로 합니다. 형사처벌할 때 가해자에 대한 벌금을 정할 때 초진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 물론 추가 진단이 의미가 있을 때도 있어요. 처음에는 뇌진탕이었습니다. 뇌진탕이면 삼 주 진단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 이 환자가 좀 이상해요. 정밀 검사를 했더니 그 안에 뇌출혈이 있었던 겁니다. 뇌출혈이 처음에는 미세했던 것이 그냥 내버려 점점 점점 더 커져갖고 그래서 나중에 사람이 죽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 그와 같이 처음에는 뇌진탕으로 삼 주였는데 나중에 보니까 뇌출혈이 있어갖고 수술을 해야 되는 정도다. 그러면 십이 주 진단이 되겠죠. 그 뇌출혈에 대해서. 그럴 때 병명이 바뀌는 추가 진단은 의미가 있지만 병명이 바뀌지 않고 병명은 똑같은데 치료기간만 늘어나는 추가 진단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진단은 초진 진단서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추가 진단은 병명이 새롭게 추가되는 그럴 때는 의미가 있지만 그렇지 않고 치료기간만 늘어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이 다만 어, 또 치료기간 늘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추가 진단 없이도 계속 치료받을 받는데 별 지장이 없습니다. 필요하면 추가 진단서를 끊는 거고요. 아, 그렇지 않으면 추가 진단이 없더라도 계속 아, 치료받을 수 있죠. 다리 부러진 환자에 대해서 십이 주 진단이 나왔는데 그 세 달 만에 퇴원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다리가 안 붙어, 안 붙고 수술을 자꾸 하게 된다 그러면 일 년, 이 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럴 때 꼭 추가 진단이 없어도, 어, 치료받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근데 그 저는 그게 굉장히 맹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요?
왜냐하면 처음에 진단이 예를 들어서 삼 주가 났잖아요.
예.
근데 그 사람이 더 아파서 이 주가 더 났잖아요.
예.
그럼 이제 오 주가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의사가 다른 사람이 그 진단을 내는 게 아니고 그 치료했던 의사가 진단을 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디를 어떻게 다쳤냐에 따라 기준이 딱 정해져 있어요.
기준이 아, 다 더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기준이 대한의사협회에서 기준이 있어요. 예, 예, 예. 아까 제가 설명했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친한 의사라서 그 삼 주 할 것을 다른 의사한테 삼 주 하는데 내가 오 주 끊어주고 육 주 끊어주고 그건 안 되고요.
이제 그 염좌일 때 보면은 이 주짜리도 있고 삼 주짜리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환자 상태가 가벼우면 이 주, 좀 중하면 삼 주 이런 식으로 그거 이, 삼 주에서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지만 삼 주짜리를 갖다가 막 팔 주, 십이 주 이렇게는 안 되죠.
아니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그 의사가 판단할 때 아 이거는 지금 삼 주가 기준인데 한 오 주는 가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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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럴 때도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예.
삼 주 끊어주고 그때 가서 다시 보는 거예요.
다시.
예. 일단 초진기간 지나고 그때 가서 다시 보자. 그래서 지금 다시 설명드릴게요, 지금.
예, 그거 예, 그것이 그때 가지고 예, 그거는 가능한데 예, 예.
예, 지금, 아니, 제가 그걸 설명드릴게요, 지금. 예.